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대부분이 아마 제 엑셀 숏폼 컨텐츠를 보고 오신 분들일 거라고 생각되는데요. 제 이제 영상들을 보고 아, 엑셀 업무에 도움을 받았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intro나 outro가 재밌어서 더 보려고 온다라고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종종 이제 팔로워 분들이나 주변 인플루언서 분들한테 숏폼 컨텐츠 어떻게 찍는지 디엠이 가끔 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제 숏폼 컨텐츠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사실 이 엑셀 콘텐츠 시리즈에는 저를 도와주는 조력자 같은 친구들이 있어요. 가끔 제가 혼자 다 하는 줄 알고 막 와, 갓생 이런 분들도 계신데 아, 저는 절대 혼자 못합니다. 주변에서 인스타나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다는 분들에게도 드리는 조언인데요. 함께 콘텐츠를 만들어갈 수 있는 동료가 있는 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. 아, 꼭 직원을 고용하라는 뜻은 아니고요. 친구든 친한 후배든 누구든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지치지 않고 길게 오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는 이 주에 한 번 정도 제가 운영하는 카페 오픈하기 전에 약간 이른 시간에 모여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제가 전업 크리에이터가 아니고 여러 일들을 병행하는 엔잡러다 보니까 매주 만나서 촬영하는 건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이렇게 저처럼 영상이 주업이 아니신 분들은 몰아서 한 번에 촬영하는 게 일정 조정하기도 훨씬 쉽거든요. 예를 들면 저는 한 번에 세네 개씩 촬영을 막 해둡니다. 음, 그리고 제 엑셀 콘텐츠를 보시는 분들이 인트로나 끝에 비하인드 컷들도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실제로 인트로에 엄청 신경 쓰고 있는데요. 우선 제가 엑셀 내용을 추려오면 설명해주고 어떻게 하면 더 재밌고 쉽게 설명할 수 있을지 인트로 멘트나 제스처, 편집 효과 등을 같이 논의합니다. 요즘 유행하는 밈이라던가 짤 이런 것도 많이 접목시키는데 생각하는 것보다 치열하게 같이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. 촬영할 때는 인트로만 이제 몰아서 찍으니까 옷도 막 갈아입으면서 찍고요. 본문은 제가 별도로 따로 녹화해서 편집으로 넘깁니다. 녹화 프로그램은 오캠 걸로 하고 있어요. 어, 그리고 은근히 디엠 많이 받는 게 제가 어떤 장비를 사용해서 촬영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숏폼 촬영할 때 핸드폰으로 촬영하지 않고요. 그 카메라를 사용합니다. 브이로그용 그런 이제 핸, 그 카메라인데 소니의 제트브이 이텐이라고 하는 친구를 사용하고 있고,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더 화질이 좋고 조금 더 얼굴이 화사하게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녹음! 은근히 음성도 되게 숏폼에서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소니의 핀마이크를 사용해서 평소에 인트로는 따고 있고요. 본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<laughs> 슈어의 요 마이크를 사용해서 녹음을 따고 있습니다. 은근 또 삼각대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테이블에 놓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 소니 삼각대를 이용해서 카메라 거치대에 딱 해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요 정도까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혹시 뭐 제작하는 거에 있어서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하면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짠!